체험을 해보니까 어, 생각보다 휠체어로 갈 수 있는 데가 굉장히 좀 제한적이고, 그래서 교통약자들이 가기 어려운 현장들이 굉장히 많다고 느꼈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위급 상황에는 이렇게 짚을 수도 있고 좀 위기 상황에 대처를 할 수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또 아까 저도 모르게 아, 이 정도는 좀 넘어갈 수 있을까? 한번 시도를 해본 현장이었는데 이게 완전 뒤로 넘어가면서 쓰러져 버리는 상황이 와서 실제로 위험한 사고가 날 수도 있잖아요. 정말로 많이 마주하게 되는 교통약자들의 상황이 아닐까, 시급하게 개선이 되고 좀 대안을 잘 마련을 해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